오늘은 24년도에 후분양했던 단지 7곳을 안내드리겠습니다. 대구는 신축 아파트들이 쏟아지면서 입지 대비 가격이 비싼 곳은 철저하게 대면 받고 있습니다. 특히 건설사는 건설비 급증으로 신축 아파트의 경우 분양가를 높이기엔 부담이 있어 청약 자체를 못하고 있어 준공되었으나 청약조차 못하는 유령 아파트도 등장한 상황입니다. 대구시는 23년 1월 과도한 미분양 물량으로 인하여 신규 사업 승인을 중단하는 특단의 조치를 취하였으나 조치 이전에 이미 사업 승인이 나서 언제든 분양을 할 수 있었으나 시장 상황이 좋지 않자 준공이 될 때까지 청약 시기를 미루던 아파트들이므로 현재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 알아두시면 대구 부동산 시장의 흐름을 이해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그럼 2024년 준공과 동시에 후분양 진행한 단지 7곳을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서구 내당동에 위치한 반고개역 푸르지오입니다. 세대수는 240세대이고 준공은 완료되었고 입주는 24년 8월입니다. 일반 분양으로 239가구를 모집하였는데 1, 2순위 총 19명이 접수하여 0.08대 1의 처참한 경쟁률을 보였는데 이처럼 처참한 계약률로 인하여 준공은 되었으나 입주민이 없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반고개역 푸르지오는 거의 1년 만에 대구에서 신축 아파트 청약이 이루어졌지만 입지 대비 너무 높은 분양가로 대규모 미달되었습니다. 입지적으로는 반고개역까지 도보 5분 이내 접근이 가능한 초역세권 단지이며 초등학교는 대로를 건너 내당 초등학교에 배정될 예정으로 도보 5분 이내 접근 가능합니다. 세대수는 240세대밖에 되지 않고 입지는 반고개역 초역세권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행정구역상 서구이고 남측 대로를 건너지 않으면 주변에 아파트 단지가 없습니다. 그로 인해 아직 주변은 주택가이고 많이 낙후된 느낌을 많이 주고 있었습니다. 주변 환경이 아쉽더라도 분양가가 싸다면 이해할 수는 있으나 최근 원자재 가격과 인건비가 많이 올라 분양가는 오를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가 많았는데 84타입이 무려 6억 9천만 원에서 7억 3,900만 원입니다. 계약금이 5%밖에 들어가지 않지만 잔금 95%를 마련해야 하므로 지금 분위기와 주변 시세를 비교해보면 너무 비싸다는 느낌을 주는 것은 사실입니다. 분양가에 각종 옵션 항목과 발코니 확장비는 포함되기는 하였습니다. 현재는 1억 원 이상의 할인 분양에 들어간 상태입니다. 그러나 아쉬운 입지와 할인 분양에도 높은 분양가로 인하여 미분양 물량 감소에는 그다지 큰 효과가 없는 상태입니다. 1억 원의 할인을 감안하더라도 6억 원이 넘는 분양가로 아직 입주율이 상당히 낮은 상황입니다. 그나마 최근 발표한 LH의 미분양 아파트 매입 소식에 수혜단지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LH에서 발표한 공고에 따른 지방 준공 후 미분양 단지를 대상으로 모집을 하고 있으므로 LH에서 임대로 많이 공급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1억 2천만 원 할인된 매물이 6억 3천만 원에 나와 있는데 사실 6억 원대의 대구 신축 아파트를 더 좋은 입지와 대단지까지 선택 가능한 상황이므로 거래 가능성은 낮아 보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달서구 상인동에 위치한 상인 푸르지오 센터파크입니다. 세대수는 990세대이고 준공은 완료된 상태이며 입지적으로는 지하철역 이용은 어렵고 배정초등학교인 상인초등학교는 도보로 약 10분 정도 걸리는 위치에 있습니다. 반경 1km 이내에 초, 중, 고등학교가 다수 위치하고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주변 아파트 단지가 많아 상권 형성을 잘 되어 있는 편입니다. 수개월째 불 꺼진 유령 아파트로 유명한 상인 푸르지오 센터파크가 24년 11월 말에 일반 분양을 진행하였습니다. 모집 공고상 분양가를 살펴보면 84타입 분양가는 최저 5억 6,500만 원에서 최고 6억 1,500만 원이며 113타입은 최저 7억 8,500만 원에서 최고 8억 3,500만 원까지입니다. 117타입은 최저 8억 500만 원에서 최고 8억 7천만 원까지입니다. 발코니 확장비는 무상으로 제공됩니다. 사실 준공 승인은 24년 4월 30일 받았지만 대구 부동산 시장 분위기가 살아나지 않고 시행사는 1,000억 원이 넘는 자본잠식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쉽게 분양을 하지 못하다가 분양을 하게 되었으나 처참한 분양 성적으로 할인 분양을 걱정해야 하는 상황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우연치 않게 상인 푸르지오 센터파크와 반고개역 푸르지오가 준공 후에도 입주자가 없는데 이 두 개의 단지에서 수천억 원의 손실을 보고 입주자가 구해지지 않자 추가 손실이 계속해서 쌓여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준공은 완료되었으나 아직 입주민이 살지 않는 곳으로 유명해졌습니다. 그만큼 상황이 좋지 않은 아파트라 볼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수성구 범어 1동에 위치한 범어 아이파크 1차입니다. 세대수는 448세대이고 입주는 2024년 10월입니다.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2024년 2월 준공 예정이었으나 현대산업개발에서 공사기간을 6개월 연장 요구하였고 조합이 이를 받아들였습니다. 그런데 공사기간이 연장되어 추가 공사비 44억 원이 늘어났고 이를 시공사에서 조합에 요구하면서 잡음이 있기도 했었습니다. 조합원 120명이 본사에서 집회를 벌이게 되었고 아직 합의점을 찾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대구시에서 간접비 시공사, 직접 공사비 조합 부담하자는 절충안을 제시하였고 이것이 받아들여져 결국 일반 분양까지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입지를 살펴보면 수성구민운동장역까지 도보 3분 정도로 초역세권 단지이며 동산초등학교까지도 도보 3분 이내로 매우 가까운 위치에 초등학교가 있습니다. 그리고 범어사동의 중고등학교로 보낼 수도 있으며 수성구청역 학원가까지 도보 이용은 어렵지만 차량 이동 시 빠른 시간에 이동할 수 있다는 입지적 장점이 있습니다. 조금은 먼 미래의 일이지만 2030년 대구 엑스코선이 개통 예정이므로 환승을 통하여 1, 2, 3호선 모두 이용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런 점들을 바탕으로 범어동의 신축 브랜드 아파트에 대한 수요가 있을 것이므로 청약 경쟁률이 어떨지 궁금했었는데 두 자릿수 평균 경쟁률을 보였고 무난하게 최근 완판 소식을 전하였습니다. 모집 공고 상의 분양가를 살펴보면 분양가 최고가는 모든 타입이 10억 원을 넘기게 되었습니다. 84호 타입은 최저 9억 7천만 원에서 10억 원이며 84B 타입은 최저 9억 6천만 원에서 최고 10억 6천만 원 수준이며 84C 타입은 최저 9억 5천만 원에서 최고 10억 5천만 원 수준입니다. 범어 아이파크 2차도 곧 분양을 진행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현재 나와 있는 매물은 약 2억 원의 프리미엄으로 12억 5천만 원 수준입니다. 최근 발생된 실거래는 13억 원대로 분양가보다 3억 이상 상승하였습니다. 최근 보류지 입찰 공고가 최초 분양가보다 약 5천만 원 높은 기준가로 입찰을 진행하였는데 총 3세대의 입찰가는 11억 4,300만 원, 11억 6,720만 원, 11억 8천만 원으로 최초 분양가보다 1억 5천만 원 높은 가격입니다. 현재 매물로 나와 있는 가격보다는 낮은 가격에 매수 대기자가 꽤 있는 상황으로 보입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동구 신천동에 위치한 더팰리스트 데시앙입니다. 아파트 세대수는 418세대이고 최초 준공은 2024년 11월 예정이었으나 24년 초 태영건설의 워크아웃 신청으로 분양 및 준공 일정은 다소 늦춰지게 되었습니다. 결국 24년 12월 분양을 진행하였습니다. 현재 예정된 입주 일정은 25년 10월입니다. 25년 1월 일반 분양을 진행하였는데 대형 평수로만 구성되었고 주변 시세 대비 높은 분양가로 인하여 처참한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418가구 모집에 86명만 접수하여 전체 평균 청약 경쟁률 0.2대 1로 대규모 미분양으로 남았는데 올해 입주를 해야 하므로 급하게 1억 원가량의 할인 분양과 1억 원 상당의 옵션을 제공하는 것으로 조건이 변경되었습니다. 신세계 백화점과 1호선 동대구역까지 도보로 약 15분가량 소요되는 위치에 있습니다. 지하철을 매일 이용하기에는 조금 부담되는 위치이지만 이용을 못할 거리는 아닙니다. 아파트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동부정류장 데시앙은 과거 동부정류장 부지에 지어지는 아파트입니다. 동구 복합환승센터가 동부정류장의 역할을 대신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주변 아파트 단지로는 더샵 디어엘로, 동대구 비스타동원이 있고 효신초등학교와 인접한 초품아 단지입니다. 과거에는 동부정류장 주변이 낙후되었다는 느낌을 주었으나 지금은 신축단지인 더샵 디어엘로와 동대구 비스타동원이 완공되어 확실히 주변 분위기는 달라졌습니다. 그리고 수성구와 인접하여 동구 대장 단지로 여겨지는 더샵 디어엘로가 바로 옆에 있어 동구 내에서는 입지적으로 좋은 편에 속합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수성구 황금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황금역 리저브입니다. 아파트 세대수는 1차가 152세대이고 2차가 185세대이며 준공은 2024년 12월입니다. 범어 아이파크가 꽤 괜찮은 청약 경쟁률을 보이자 힐스테이트 황금역 리저브도 24년 5월에 분양을 진행하였는데 1단지는 146가구 모집에 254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1.7대 1을 기록하였고 2단지는 182가구 모집에 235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1.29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낮은 경쟁률로 인하여 현재도 많은 세대가 미분양 상태로 남아 있습니다. 아파트 네이밍에서 알 수 있듯이 황금역까지 가까운 위치에 있습니다. 황금네거리 인근에 두 개 단지가 인접하여 지어지고 있습니다. 3호선 황금역까지 도보 5분 이내로 이용 가능하며 배정초등학교는 황금초등학교로 도보 10분가량 걸리는 곳에 있습니다. 힐스테이트 황금역 리저브는 후분양 단지로 1단지의 최고층은 38층, 2단지 최고층은 40층인데 모두 완공되어 즉시 입주가 가능한 상태입니다. 그런데 평면도와 입지를 고려하면 분양가가 상당히 높았습니다. 일반적인 84타입도 아닌 82, 83타입인데 주상복합단지라 내부는 더 좁은 편이지만 가격은 주변 단지보다 더 비싸게 나와 할인 분양을 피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분양가를 살펴보면 1단지는 최저 8억 7,600만원에서 최고 9억 5,900만원까지입니다. 2단지는 82타입만 구성되어 있는데 최저 8억 4,700만원에서 최고 9억 5,300만원입니다. 그나마 발코니 확장비와 에어컨, 중문 등 유상옵션 항목이 모두 포함되어 있기는 합니다. 입지적으로 살펴보면 황금역까지 도보 3분 이내로 초역세권이지만 횡단보도를 두 번이나 건너야 하는 점도 아쉽습니다. 또한 주변 주상복합단지는 남측 대로변을 건너면 다수가 밀집되어 있어 생활편의시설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또 횡단보도를 건너야 합니다. 처음에는 계약 시 페이백 금액을 1,500만원 제공했지만 계약률이 오르지 않자 결국 10% 할인 분양에 각종 유상옵션 항목들을 무상으로 제공하면서 총 2억 원가량의 혜택을 제공한다고 광고 중입니다. 에어컨, 냉장고, 세탁기, 건조기 등 모든 가전제품이 설치된 상태여서 몸만 입주하면 되는 상황입니다.
다만 가격 자체가 여전히 의문이 든다고 볼 수 있습니다. 남측 두산동에 주상복합 단지가 몰려있는 곳에는 각종 상권들이 활성화되어 있지만 황금역리저브 주변은 모두 주택가인데 너무 소형 주상복합단지라 상권이 많이 아쉬우며 초등학교는 대로변을 건너서 보내야 하는 단점도 있습니다. 할인된 가격에도 거래가 뜸하자 결국 할인 분양가보다 5천만 원 추가로 낮춰진 가격의 매물도 등장하였습니다. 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수성구 지산동에 위치한 더파크 수성못입니다. 아파트 세대수는 108세대이고 2024년 9월에 이미 준공되었습니다. 그러나 청약시장 상황이 여의치 않자 준공이 완료되었음에도 청약을 진행하지 못하고 25년 5월에서야 일반 분양을 진행하였습니다. 입지적인 장점으로는 3호선 수성못역까지 도보 5분 이내로 접근이 가능하고 아파트 네이밍을 통해서 알 수 있듯이 수성못 조망이 나오는 세대들이 많도록 설계되어 조망은 우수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세대수가 적고 주변 아파트 단지가 없어 생활편의시설이 다소 부족하여 불편하겠습니다. 교통량이 많은 곳에 위치하고 있어 소음이나 매연에는 자유로울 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분양가를 살펴보면 84타입 위주의 주상복합단지로 최저 8억 5,500만원에서 최고 8억 8,900만원입니다. 사실 수성못 조망이 가장 큰 메리트인데 84C타입의 경우 북서향으로 수성못 조망이 전혀 불가능합니다. 그러므로 해당 타입은 현재 상태로는 장기간 미분양일 것으로 보입니다. 5월에 진행한 일반 분양 청약 결과를 살펴보면 101가구 모집에 225명이 접수하여 2.25대 1의 평균 청약 경쟁률을 기록하였습니다. 84A 타입이 일반적인 판상형 구조의 수성못 조망이 모두 가능하여 가장 높은 경쟁률을 보였는데 84A 타입 외의 타입들은 미분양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일곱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달서구 두류동에 위치한 두류센트레빌 더파크입니다. 세대수는 433세대이고 24년 12월 공사를 완료하였으나 지역주택조합 단지로 분양가 산정에 어려움을 겪어 청약을 진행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런데 최근 분양 공고가 나왔으나 입지 대비 상당히 높은 분양가로 청약에서 외면받으면서 대규모 미분양 상태에 놓였습니다. 미분양이 되자마자 바로 20%가량의 할인 분양에 들어갔습니다. 우선 현장은 조합원들은 이미 입주를 하고 있는 준공 완료된 아파트이며 내부 조경과 놀이터 등 모든 커뮤니티 시설까지 모두 설치되었습니다.
꽤 많은 조합원들은 이미 입주가 이루어졌습니다. 죽전네거리 일대의 마피 매물들이 아직 정리되지 않았는데 죽전역 일대보다 입지적 이점이 떨어지는 감삼역 부근은 더욱 분양을 하기가 어려워 보입니다. 두류센트레빌 더파크의 최초 분양가를 살펴보면 59타입인 최저 5억 3,393만원에서 최고 5억 7,989만원이며 78타입은 최저 6억 7,799만원에서 최고 7억 5,235만원입니다. 청약을 진행한 지 2개월 만에 할인 분양에 들어간 분양가를 살펴보면 59타입은 최저 4억 3,419만원에서 최고 4억 8천만원까지이며 78타입은 최저 5억 3,690만원에서 최고 5억 9,900만원까지입니다. 최초 분양가 대비 최대 1억 5천만원 할인된 가격입니다. 이상으로 2024년 준공과 후분양 아파트 7곳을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후분양 단지 중 첫 번째로 분양한 반고개역 푸르지오가 처참한 성적을 보인 반면 범어 아이파크의 경우 최근 3년 동안의 대구 아파트 청약단지 중 가장 높은 청약 경쟁률을 보이면서 입지적 장점이 있는 곳은 분양가가 10억 원을 넘기더라도 상당한 수요가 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이어서 진행되는 힐스테이트 황금역 리저브는 다시 좋지 않은 성적으로 10% 할인 분양에 2억 원 상당의 혜택을 제공하고 있었습니다. 준공 후 미분양은 악성 미분양으로 대구에는 악성 미분양 물량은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LH에서 미분양 아파트를 매입한다고는 하지만 그 효과는 매우 미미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 안내드린 단지 중 후분양 일정이나 관련 내용이 나오게 되면 다시 자세하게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구별 시세 변동 및 부동산 관련 소식을 매일 빠르고 정확하게 접하실 수 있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